코로나십구 신규 환자가 전날보다 팔백여 명 늘면서 이십칠 일 만에 육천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의 영향으로 보이는데 정부는 당장 이십일 일 전후로 국내에서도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되고 하루 확진자도 칠천 명대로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코로나십구 브리핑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백순영 가톨릭대 의대 명예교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신규 확진자가 수요일에 오천 명대로 늘어나더니 곧바로 육천 명대까지 올라섰습니다. 어, 추세대로라면 금요일에는 칠천 명대로 올라갈 거란 예측이 나오는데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보통 주말 효과가 끝나는 수요일 날 정점을 찍는 것이 보통인데요.
네.
네.
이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이, 지금 지난 사 차 유행이라는 것이 십이월 십오일 날 칠천팔백오십 명이 최고치를 찍은 이후로 계속 완연한 감소세에다가 지난 주중에 정체기에 들고서 주말에 진단검사 수가 줄어드는데 줄어들질 않았어요.
네.
네.
그런데 이번 주에 와서는 지금 수요일 날 최고치를 나타냈는데 그 이후에 오천 명에서 육천 명, 이제 내, 내일은 칠천 명 가까이 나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증가세의 원인은 아마 오미크론으로 분석이 되는 상황이고요.
음. 네. 음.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것으로 또 방역당국에서는 이십일 일로 예측한 것이 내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
네.
늦어도 이번 주말에는 아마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면서 이 증가세는 좀 더 급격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오미크론으로, 오미크론으로 인한 오 차 대유행을 이제 걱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대로라면 이월 말에서 삼월 초쯤 하루 확진자가 이제 구만 명에 이를 것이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거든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거는 뭐 각국의 의료 체제라든지 방역 또 이런 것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나온 시뮬레이션을 보면은 뭐 이만 명에서 삼만 명부터 아마 크게는 구만 명까지 나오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음.
어제 미국에서 나온 시뮬레이션 결과를 보면은 우리나라의 유행 상황은 아마 십사만 명까지 올라간 후에
어.
아, 예.
이월 말 정도에서 급격히 다시 감소 추세로 내려갈 것이다 하는 시뮬레이션까지도 있어요.
네.
예.
하지만 이 지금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 기간 동안 우리 의료체제가 얼마나 견딜 수 있느냐 하는 부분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확진자를 줄이는 것보다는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는 예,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역 방침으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네.
피해 최소화를 위한 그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 됐는데요. 정부가 주말 전에 구체적인 오미크론 대응 방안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미 확산이 빠르게 진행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대응이 너무 늦었다라는 지적도 있거든요. 어, 그렇다면 어떤 대응이 가장 시급한 문제라고 보십니까?
글쎄요, 뭐 늦었다고 보기는 어려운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델타 변이주가 상당히 위중증 환자가 나오면서 환자가 감소되었었기 때문에
음,
네.
네.
지금 오늘의 위중증 환자 수는 사백팔십팔 명으로 발표되었는데 이게 전일보다 사십사 명이나 줄어든 숫자거든요.
예.
음, 네.
이건 그 지난주 이전 주에 확진자 수가 많이 감소된 영향을 지금 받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음,
지금 오미크론에 대응하기 위한 새로운 의료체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죠. 근데 방역당국의 얘기로는 이것은 병의원에서 일 차 의원들을 중심으로 해갖고 관리를 하게 하는 것인데 갑자기 바꾼다기보다는 단계적으로 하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것이거든요.
예. 음. 네.
예, 그 말도 맞는 말씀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육, 칠천 명이라고 하지만 이게 해외 사례를 보더라도 일 주 만에 두 배씩 늘어나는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은 일, 이 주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음. 네.
예.
일본의 경우를 보면은 일월 초에 오백 명에 불과하던 것이 지금 사만 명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이십 일, 삼 주밖에 안 됐어요. 이렇게 빠른 상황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단계적으로 한다는 것은 좀, 좀 어려워 보이고요.
음. 음.
실제로 지금 동네 병의원에서 어떻게 일반 의원들에서 진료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아마 그건 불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전체가 다
네.
네.
한다기보다는 일부 지정을 해서 병의원에서 진단과 치료, 관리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 부분의 체제가 아직까지는 다 확실하게 만들어져 있지 않아서 아마 내일 발표를 들어봐야 알겠습니다만 좀 더 구체적인 세부 지침이 지금 필요한 시기라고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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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 또 최근 오미크론 확산으로 정부가 재택치료를 확대를 했지 않습니까? 동거인에 대한 전파가 지금 새로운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데 실제로 재택치료 중에 가족이 잇따라서 감염되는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주기적인 환기를 해라, 뭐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착용해달라 이런 권고 말고 좀 효과적인 그 가족 내 전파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사실 효과적이라기보다는 지침으로 마련되어 있는 것은 있었습니다.
음.
네.
델타는 사실은 오미크론에 비해서는 좀 더 전파력이 약하지만 가정 내에서 이 확진자와 같이 동거하는 상황에서 감염되는 사람들은 많이 있어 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케이에프 구십사 또 이 미터 거리 두기의 대화, 즉 가정 내에서 이 미터 거리를 두고 대화하기도 사실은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그다음에 환자와 식사를 따로 하고 침실을 따로 하고 화장실 따로 쓰고 하는 것들은 다 알려져 있는 부분들이고요.
음.
네.
가능한 환자의 접촉한 면들은 전부 살균제로 소독을 철저히 하면서 예, 지금 이 격리 기간을 견딘다면은 감염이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음.
예.
오미크론의 경우는 우리가 지금 처음 보는 전파력이기 때문에 거의 실내에서는 공기 감염에 가까워서
그렇죠. 네.
음.
가능한 한 동거인이 없이 혼자 생활할 수 있다면은 이 동거인에 의한 감염 전파뿐만 아니라 이 동거인이 외출했을 경우에 있어서 허가를 받고 외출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음.
네.
외출을 했을 때 지역사회 전파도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가능하면 혼자 재택치료를 받는 것이 더
네.
음.
좋을 것으로 봅니다.
예, 이미 뭐 지침이 있지만 지키기 쉽지 않은 게 현실이기 때문에 뭐 어떤 어, 완전한 격리를 한다든지 하는 방안을 찾아봐야겠습니다. 자, 정부가 방역 패스 적용 예외 대상을 확대했는데 여기에 임신부가 포함되지 않으면서 논란이 계속 일고 있거든요. 자, 보건당국은 임신부가 일반 여성보다 중증화율이 이 아홉 배나 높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반드시 해야 한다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는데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말이 틀리는 말은 아닙니다.
음,
이 굉장히 세포 분열이 빠른 태아에 감염이 된다면은 사실은 굉장히 여러 가지 부, 부작용들, 후유증들이 나올 수가 있는
음,
예.
상황이기 때문에 예방접종을 받는 것이 이득이 훨씬 크다는 것은 맞습니다.
예, 음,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은 뭐냐 하면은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엠알엔에이 백신은 우리가 개발한 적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보면 단기적인 부작용도 그렇지만 장기적인 부작용, 특히 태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지금, 지금으로서는 불확실성이 분명히 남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이런 부분을 우려해서 예방접종을 못 받는 임신부들은 좀 보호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음.
다만 선택지가 하나 생겼습니다.
네.
우리한테. 노바백스라는 새로운 단백질 합성 항원 방식의 백신이 지금 이월 초 정도면은 승인 이후
네.
음.
출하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월 이후에 있어서는 이 노바백스라는 백신을 삼 주 간격으로 일, 이 차 맞는 것은 선택지로서 하나 굉장히 임신부한테 중요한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 될 수가 있고요.
네. 음. 음.
이 노바백스 백신은 사실은 이 차, 삼 차 접종은 받을 수 없습니다. 일 차 접종도 안 받은 사람한테 지금 승인이 돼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임상 연구를 통해서 이 차나 삼 차 추가 접종 또는 더 나아가서 십팔 세 미만의 어린아이들한테까지도 접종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면 부작용 면에서는 굉장히 강한 작용을 하고 있, 그 예방 효과뿐만 아니라 부작용 사례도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 네. 어. 음. 음. 거부감이 좀
예.
예, 거부감이 적을 수가 있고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하던 여러 가지 백신들에서 오랫동안 어린아이들한테서 맞춰왔던 백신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의 선택지는 새로운 선-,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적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음.
예.
그렇군요.
무엇보다 백신 안전성 확보가 좀 시급해 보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오미크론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 영국의 상황은 좀 오히려 정반대 조치를 하고 있거든요. 오미크론 확산 정점이 지났다고 보고 백신, 뭐 백신 패스 그리고 마스크 의무화도 모두 없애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건가요?
근데 원래는 영국이 방역이 약했습니다. 예,
예.
아, 예.
거의 안 하는 수준이었었는데 지금 이 방역 패스를 폐지한다는 것도 실제로 방역 패스를 전국적으로 시행한 것은 아니고 대규모 모임에만 이것들을 적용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영국이 남아공 다음으로는 영국에 상륙한 후에 급격히 우세종이 된 이후로 하루에 이십만 명씩 환자가 나왔었어요.
음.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이백만 명 정도라면 영국은 육천칠백만 명 정도인데 엄청난 숫자죠. 그 최근에 일주일은 칠, 팔만 명 정도로 줄었다는 거거든요.
네.
이게 절대로 적은 숫자는 아닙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의료체제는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것이 영국 방역당국의 이제 설명인 것이고, 여기에 이제 방역 패스뿐만 아니라 요양원에서 요양병원의 면회도 어느 정도 허용을 하고 또 마스크 착용도 의무화하는 것을 폐지하고, 원래는 삼월 말부터는 자가격리 지침 자체를 폐지하려고 했었는데 그거를 더 당겨서 삼월 중에는 이것을 폐지하겠다 하는 정도로 이 일상 회복으로 가는 제일 먼저 사례가 될 것으로 보여서 우리가 영국의 상황들을 보고 그 이외의 유럽 나라들도 지금 정점을 지났다고 보는 국가들에서는 방역 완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참고로 하면서 우리나라도 방역 지침에 대해서 이 통제를 탄력 있게 해야 될 시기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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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예.
네.
자, 그런 그 방역 완화의 결정을 하는 그 배경에는 오미크론 변이가 이제 남아공과 영국, 미국 등에서는 빠르게 확산했다가 또 다시 빠르게 감소하는 그런 패턴을 보였거든요. 자, 이런 사례가 오미크론으로 인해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일찍 종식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전망으로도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국내 오미크론 확산도 비슷한 패턴을 보일까요?
우리는 좀 늦게 가고 있습니다.
음.
이 적당한 시기에 방역 통제를 했었기 때문에 사실 십이월 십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했기 때문에 오미크론이 커지는, 유행이 커지는 시기에 적당한 시기라고 한, 이게 뭐 이렇게 맞춰서 한 건 아니겠습니다만 그때 확진자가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좀 늦어져서 시차는 좀 생겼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그런 만큼 우리는 다른 나라를 볼 수가 있겠죠. 모니터링의
예.
예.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데 대부분의 나라들에서 삼, 사 주에 우세종이 된 후에 굉장히 폭발적인 증가 유행을 하면서 그 이후에는 또 급격하게 떨어진 것이 있습니다. 그
네.
네.
여러 가지 사례들이. 일본의 경우에 있어서는 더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죠. 근데 일본은 좀 방역이 많이 다르고요.
음. 예.
일본은 방역이 완화 정도가 아니라 진단검사도 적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우리랑은 비교할 정도가 아닌데 뭐
음.
음.
거의 방역 패스는 시작조차도 못한 상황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우리도 이월 말 삼월 초 정도까지 정점을 이룬다면은 그것이 몇만 명이 됐든 그 이후에는 급격한 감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오미크론 바이러스를 없앤다는 건 어렵습니다.
음. 네.
네.
코로나십구는 종식은 어렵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접종을 받아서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접종 완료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덧붙여서 자연 면역까지 덧붙여진다면은 사실은 완전한 면역에 가까워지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집단 면역에 가까운 상황까지 갈 수가 있어서
음. 음, 예. 어, 예.
예.
그렇다면 이제 먹는 치료제도 있고 백신도 있고 또 상대가 되는 오미크론이라는 것은 치명률이 상당히 떨어진다면은
예.
네.
우리로서는 이것이 관리 가능한 질병, 즉 독감처럼 영 점 일 퍼센트 정도의 치명률을 나타낸다면은 우리가 감염이 된다 할지라도 자가격리라든지 마스크 쓰지 않고 아프면 병원에 가고 더 더 그 초기에 먹는 치료제 처방받고 중증화가 되지 않고 의료체제가 유지가 된다면은 사실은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시기가 뭐 가을 좀 지나서 찬바람 날 때쯤 되면은 이런 것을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섞어서 좀 예상을 해봅니다.
음. 네. 음. 음.
네.
예.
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는 지금 다른 국가에 비해서 시차가 조금 있는 상황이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해외 사례와 국내 상황을 좀 면밀하게 모니터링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가톨릭대 의대 백순영 명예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